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세 시간씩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세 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세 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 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어, 관심 있으신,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범주론 식상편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상은 중심에 삼 번, 사 번을 쓰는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의 특징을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이렇게 다섯 부류로 제가 이렇게 간결하게 구분을 짓고 있는데요. 자, 일, 이의 생을 받는 삼, 사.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죠. 자, 일, 이의 습성을 어느 정도 갖고 오겠죠. 그래서 일, 이가 호기심이 많은 것처럼 이 삼, 사도 호기심이 왕성합니다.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은 일단 궁뎅이가 가볍겠죠. 어, 저거 뭘까? 어, 이건 뭘까? 하면서 움직임이 빈번하죠. 그래서 일, 이와 삼, 사는 움직임의 에너지로 이제 간주하셔도 무난합니다. 자, 그래서 호기심이 왕성하고 또 이제 몸을 움직이죠. 그래서 모험심, 추진력 이런 것도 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사지를 움직여서 재를 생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언변력, 말하는 거, 그리고 창의력, 머리가 총명하다. 요런 이제 키워드들이 있었습니다. 기억이 나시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 어떠한 그 제도권의 불합리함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어, 불평불만들을 이렇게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가지고 있죠. 여기가 이제 인생 여정에서 유아기면 여기 삼, 사는 사춘기에 해당한다고 했죠. 사춘기, 중이 무서움 아시죠? <laughs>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이 이제 아니다라고 느껴질 때는 가단성을 발휘하기도 하죠. 그리고 어, 요런 이제 구형의 공격을 받기도 하는데, 요 구형의 귀차니즘, 게으름, 이런 것들을 삼, 사는 상당히 불편해 한다라는 거. 그래서 삼, 사는 부지런해요. 그리고 측은지심. 그리고 본인이 언변력이 뛰어나고 똑똑하기 때문에 우월감이 있습니다. 자기 우월주의가 센 편이다라는 거 이제 이렇게 염두를 해 두시고, 아, 이 사람들은 어, 한마디로 말하면 가끔 왜 우리 주변에 어, 재수 없어, 너무 잘난 척해, 자기가 똑똑한 줄 알아 하는 사람들 부류 중에는 요 삼, 사 번이 많이 있다라는 거. 그런데 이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이런 거를 타고났기 때문에 어, 왜 저래 이런 시각보다는 아, 이 사람들은 저렇구나 라고 인정하면은 어, 이 사람들을 대할 때 조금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똑똑하니까 가서 물어보고, 또 내가 잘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면 측은지심이 발동하기 때문에 상당히 잘 가르쳐주고 도움을 청할 때 잘 들어줍니다. 그래서 어, 심지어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갖고 있다 그러면 돈도 빌려달라, 내가 사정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잘 빌려줍니다. 근데 이게 왜 아쉬운 소리 하는 게 자존심이 상해서 나 돈 있지만 그게 좀 이따 나오니까 조금 지금 얼마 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사람들한테는 안 먹힙니다. 이 사람들한테 갈 때는 자기가 이제 조금 겸손 모드를 장착을 하고 약간 좀 가여워 보이는 컨셉으로 가서 얘기를 하면은 아주 잘 도와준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써먹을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을 알, 알게 되면. 그래서 이런 이제 범주론에 필요한 그 인간을 이해하는 덕목에서 제가 지금 이제 성명학에서 쓰는 어 그런 육친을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삼사들의 이제 요런 이제 기질적인 부분들을 알고 내 아이가 만약에 사춘기에 있는 내 아이가 삼사다. 그럼 어떻게 핸들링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부모 입장이면. 이 애들은 반항심이 있죠. 그리고 공격적이고.
다른 그 이제 육친에 비해서 이 삼, 사의 사춘기는 정말 가히 폭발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모가 한마디 하면은 얘는 열마디 합니다. 언변력이 좋죠. 머리가 총명하죠. 그래서 이 아이들하고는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대화를 이끌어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래 너 잘났다 인정을 하면서 그래 너 똑똑하다, 그리고 지적보다는 어 약간 부드러운 말투로 어 이렇게 얘기를 대화를 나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내가 나쁜 말을 하게 되면은 이 아이는 열 마디의 말로 부모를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러면 감정의 골이 점점점 더 심해지죠. 그래서 그 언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삼사들은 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밀릴 것 같으면은 아예 언쟁을 시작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 만약에 내 남편이 삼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사람들도 이제 이 사람들 남편이든 와이프가 됐든 어, 이 사람들하고 살 때는 도움을 청할 때 내가 좀 불쌍해 보이는 <laughs> 느낌으로 다가가서 이제 그 도움을 청하는 게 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삼사는 칠, 팔을 극하죠. 그래서 약간 어, 잔소리가 많습니다. 특히 남편에게 <laughs> 잔소리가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아이도 그렇고, 왜냐하면 내가 너무 똑똑하고 어, 민첩하고 이해력도 빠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걸 이해 못하고 늦장 부리고 하는 거에 대한 이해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사는 사람들은 민첩하거나 똑똑하거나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타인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타인이 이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런 이제 습성들을 이해를 하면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